안녕하세요. 강남대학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주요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입생 모집 인원은 총 천육백일 명의 신입생 중 수시에서는 육십칠 점 삼 퍼센트인 천칠십칠 명을, 정시에서는 삼십이 점 칠 퍼센트인 오백이십사 명을 선발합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강남대학교 수시 모집 주요 전형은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 학생부 종합 서류 면접 전형, 학생부 종합 학생부 전형, 실기 위주 실기 전형이며 모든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은 학생부 교과 성적 백 퍼센트로 이백팔 명을 선발하며 지원 자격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졸업 예정자를 포함한 국내 소재 고등학교 졸업자로 소속 고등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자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계열별로 성적 반영 교과의 차이가 있습니다. 지역 균형, 농어촌 학생 경우에 인문 사회계는 국어, 수학, 영어, 그리고 사회교과 전 과목을, 자연계는 국어, 수학, 영어, 그리고 과학교과 전 과목을, 실기 전형은 국어, 영어, 그리고 사회교과 전 과목을 반영합니다. 모든 계열은 등급과 이수 단위를 적용하며 졸업 예정자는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졸업자는 전학년 성적이 반영됩니다. 진로 선택 과목은 성취도 등급 상위 세 과목이 반영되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후 졸업자 진로 선택 과목 중 상위 세 과목의 성취도 등급이 십 퍼센트 반영되며 환산 등급 점수는 A 백 점, B 구십오 점, C 팔십 점입니다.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의 경우 인문 사회계와 예체능계는 국어, 수학, 영어, 그리고 사회교과 전과목 및 전문교과를 반영하며 자연계는 국어, 수학, 영어, 그리고 과학교과 전과목 및 전문교과를 반영합니다. 모든 계열은 등급과 이수 단위를 적용하며 졸업 예정자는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졸업자는 전학년 성적이 반영됩니다. 국수, 영, 사, 과 교과 중 석차 등급이 구등급제로 표시되지 않는 과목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을 제외한 전문 교과는 전 과목 반영으로 환산 등급과 이수 단위를 적용하며 성취평가제에 의한 성취도는 본교가 제시한 학생부 교과 성적 대체 환산 점수표에 따라 이수 단위를 반영합니다. 다음 학생부 종합 서류 면접 전형은 단계별 전형으로 이백칠십일 명을 선발하며 지원 자격은 고등학교 졸업 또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졸업 예정자입니다.
선발 방식은 일 단계에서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선발 인원의 삼 배수인 팔백십삼 명을 선발하는데, 제출 서류는 학교생활 기록부이며 제출 서류는 모두 블라인드 처리한 후 다수의 입학사정관이 정성평가합니다. 선발된 일 단계 합격자는 이 단계 면접평가를 실시하며 일 단계 서류평가 점수 칠십 퍼센트와 면접 점수 삼십 퍼센트를 합산한 총점을 기준으로 선발합니다. 면접평가는 제시문 형식의 문제풀이가 아닌 블라인드 처리된 제출 서류를 기반으로 진행됩니다. 다음 학생부 종합 학생부 전형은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이백오십구 명을 선발하며 선발 방식은 블라인드 처리된 지원자의 학교생활 기록부를 기반으로 다수의 입학사정관이 정성평가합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별 특징에 따른 추천 학생을 살펴보면 서류 면접 전형은 자신의 진로에 대한 관심과 방향을 교과와 비교과 활동으로 평가받고 싶은 학생, 학생부 전형은 학교 생활을 충실히 하여 학교생활 기록부로 평가받고 싶은 학생에게 추천합니다. 학생부 종합 서류평가 항목 반영 비율을 살펴보면 서류 면접 전형은 전공 적합성 사십오 퍼센트, 발전 가능성 삼십 퍼센트, 인성 이십오 퍼센트를 반영하고 학생부 전형은 인성 사십오 퍼센트, 발전 가능성 이십오 퍼센트, 전공 적합성 삼십 퍼센트를 반영하며 각 평가 항목별 총 칠 단계로 평가합니다. 먼저 서류 면접 전형의 서류 평가 항목은 세 가지로 인성은 이십오 퍼센트 반영되며 성실성과 공동체 의식으로 학교 교육을 통해 성장 발현되는 개인적 품성 및 사회성을 평가합니다. 전공 적합성은 사십오 퍼센트 반영되며 학업 역량과 전공 적성으로 대학에서 학업을 수행할 수 있는 기초 학업 능력과 전공에 대한 관심 및 노력을 평가합니다. 발전 가능성은 삼십 퍼센트 반영되며 자기 주도성과 도전 정신으로 목표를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드러나는 성장 가능성과 잠재력을 평가합니다. 다음 서류 면접 전형의 면접평가 항목은 네 가지로 전형 적합성은 삼십 퍼센트 반영되며 지원자에 대해 종합평가합니다. 전공 적합성은 삼십 퍼센트 반영되며 지원자의 전공에 대한 탐구 역량과 학습 및 활동을 통한 모집 단위에서의 발전 가능성을 평가합니다. 인성적 자질은 이십 퍼센트 반영되며 정직과 도덕적 예민성 및 판단력, 열린 마음과 배려, 공동체 의식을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종합적 사고력 및 의사소통 능력은 이십 퍼센트 반영되며 질문에 대한 이해와 분석을 통한 타당한 대답과 의사소통 능력을 평가합니다.
다음 학생부 전형의 서류평가 항목은 세 가지로 인성은 사십오 퍼센트 반영되며 성실성과 공동체 의식으로 학교 교육을 통해 성장 발현되는 개인적 품성 및 사회성을 평가합니다. 전공 적합성은 삼십 퍼센트 반영되며 학업 역량과 전공 적성으로 대학에서 학업을 수행할 수 있는 기초 학업 능력과 전공에 대한 관심 및 노력을 평가합니다. 발전 가능성은 이십오 퍼센트 반영되며 자기 주도성과 도전 정신으로 목표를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드러나는 성장 가능성과 잠재력을 평가합니다. 수시 주요 전형의 마지막인 실기 위주 실기 전형은 백일 명을 선발하며 해당 학과별로 학생부 및 실기고사 반영 비율이 다르니 수시 모집 요강을 꼭 확인하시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수시 특별 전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정원 내 농어촌 학생 전형에서 팔십사 명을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에서 이십이 명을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의 경우 동일 계열 운영 교육과정의 기준학과에 일치해야 지원 자격이 충족되니 자세한 사항은 본교 수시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 국가보훈 대상자 전형에서 이십삼 명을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학생부 종합 만학도 전형에서는 이십이 명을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학생부 종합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 전형에서는 오십팔 명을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학생부 종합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정원 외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에서는 이십구 명을 선발하는데 선발 방식은 일 단계에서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선발 인원의 삼 배수를 선발하며 학교생활기록부의 개인정보를 블라인드 처리한 후 정성평가합니다. 선발된 일 단계 합격자를 대상으로 이 단계 면접평가를 실시하는데 일 단계 서류평가 점수 칠십 퍼센트와 면접 점수 삼십 퍼센트를 합산한 총점을 기준으로 선발합니다. 면접은 제시문 형식의 문제풀이가 아닌 블라인드 처리된 제출 서류를 기반으로 진행됩니다. 특별 전형의 서류평가 항목은 인성 이십오 퍼센트, 전공 적합성 사십오 퍼센트, 발전 가능성 삼십 퍼센트 비율로 반영하여 평가합니다. 면접평가 항목에서 전형 적합성 삼십 퍼센트, 전공 적합성 삼십 퍼센트, 인성적 자질 이십 퍼센트, 종합적 사고력 및 의사소통 능력 이십 퍼센트 비율로 반영하여 평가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강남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남대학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 수시 주요 전형과 특별 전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강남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